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리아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사업자 등록과 관련한 꿀팁을 말씀드렸어요. 반값 공인인증서 받는 법부터 업태, 업종 어떻게 설정하는지 팁 들었고요. 그리고 상호명과 브랜드의 관계, 일반과세와 간이과세자의 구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 제가 사업자 등록은 잠깐 기다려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바로 오늘 영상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특히 만 34세 미만 분들은 더 귀를 쫑긋하고 들으셔야 돼요. 이게 모든 조건에 맞으면 5년 동안 합법적으로 세금을 전혀 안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업자 등록 전에 필수 시청하셔야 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사업을 시작할 때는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에는 특히 비용을 절감하고 세금을 덜 내는 게 정말 중요해요. 나 이만큼 벌었네? 이거 내 돈이야 하는데 갑자기 세금으로 내가 버는 것을 일부를 가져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 내용을 알면 바로 합법적으로 세금을 전혀 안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청년 창업 세액 감면 제도입니다. 이 내용은 청년들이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안정적으로 그리고 창업을 또 쉽게 하라는 의미에서 정부에서 세금 감면 혜택을 주는 제도예요. 세액 감면 제도는 종합소득세뿐만이 아니라 법인세, 취득세, 그리고 재산세, 등록면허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범위에서 감면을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그 중에서도 종합세와 법인세는 최대 5년이 감면이 가능한데요. 5년이면 정말 꽤나 길죠. 그만큼 세금을 아낄 수 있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혜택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청년이라고 하면 감면율이 굉장히 높아서 전혀 세금을 안 낼 수도 있어요. 세법상 청년은 만 34세 미만에 해당하고요. 중간에 군대 갔다 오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은 병역을 이행한 만큼 그 연도는 차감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전에 제가 사업자 등록 하려고 했는데 기다려달라고 했잖아요. 그게 대체 청년이랑 무슨 상관이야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청년뿐 아니라 사업자 등록의 주소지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을 잠깐 기다리고 이 영상을 보고 난 후에 등록을 해달라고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 먼저 아셔야 돼요. 사업자 주소지는요, 과밀 억제권이 있고 비과밀 억제권이 있어요. 여기서 과밀이 뭐고 비과밀이 하실 수가 있는데요. 과밀 억제권은 뭐냐면 이제 주로 서울, 경기에 해당하고요. 그만큼 사업자가 많이 밀집이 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제가 그 지역 예시는 여기 띄워드릴게요. 자, 그러면 반대로 비과밀은 뭘까요? 비과밀은 과밀 억제권 외 지역이 해당하겠죠. 그래서 우리 지역은 사업자도 부족하고 이렇게 경제 부흥을 할 수 있는 사람들 많이 없어. 너희들이 와서 이렇게 사업자 등록하고 열심히 경제활동 해주면 우리가 그만큼 혜택을 줄게 라고 하기 때문에 비과밀의 사업자를 등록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과밀 억제권에 창업을 하게 된 경우에는 50%인데요. 비과밀에 한 경우에는, 그리고 청년 만 34세 미만인 경우에는 100% 종합소득세 법인세 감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또 있어요. 자, 비과밀을 한다고 하면 우리가 지방세도 감면 혜택을 준대요. 꽤나 쏠쏠하죠? 그런데 주의할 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비과밀이라고 하더라도 창업보육센터 같은 데 입주되어 있다. 그러면은 이미 지원을 받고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50% 감면이 된다고 해요. 이 내용은 자세하게 한번 찾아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보통 비과밀 지역에 사업자 등록하시는 분들이 특히 부동산 법인이 많아요. 그 이유가 비과밀 지역에 있는 사업자가 사업용 부동산을 취득하게 된다면 취득세가 4년 동안 75%, 그리고 심지어 재산세는 5년간 50%를 감면해줘요. 진짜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비과밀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사업자를 등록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질문. 세금 뭐 이렇게 감면해주는 거는 알겠어. 그런데 어떻게 신청하는 건데? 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23년에 사업활동을 했어요. 개인 사업자 기준으로 보면 1분기, 2분기에 모두 부가세 정리까지 끝났을 거예요. 그러면은 23년에 번 순이익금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 순이익금을 24년 5월에 종합소득세라는 거를 신고할 때 그 순이익금에 대한 그 퍼센트, 이율 구간에 대한 퍼센트를 세금으로 징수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종합소득세를 신고서를 제출하거든요. 그때 바로 이 세액 감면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아쉽지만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참여 제한 업종이 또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예술계열이 그렇고요. 뭐 무용가, 탤런트, 성우 이런 분들이 있죠. 그런 예술계통. 그리고 이게 내가 창업한 것으로 보지 않는 경우, 예를 들면 개인 사업자에서 법인으로 전환하는 경우, 그리고 사업을 양도양수 받는 경우, 기존 사업에서 쓰던 자산을 인수해서 동일 업종으로 다시 창업하는 경우, 그리고 비슷하게 폐업 후 동일 업종으로 다시 하는 경우, 기존의 사업을 확장하거나 혹은 업종을 추가하는 경우가 바로 해당됩니다. 그리고 또 이럴 수 있어요. 내가 공동사업자인데 받을 수가 있나요? 그러면은 공동사업자에서 지분율이 높은 사람이 지원 대상이어야 하고요. 만약에 지분이 동일하다고 하면 두 명 모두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자, 세금 감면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 내용을 알고 모르느냐에 따라 정말 엄청나게 차이가 날 것 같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다른 정부 지원을 받느라 이 조건을 채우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정부 자금을 받는 대신에 세금은 사실 다 냈습니다. <laughs> 그러나 이왕이면 정보를 먼저 아시는 분들은 이 제도를 충분히 활용을 해서 조건에 맞춰서 사업자 등록을 하고 감면 신청서를 제출해서 똑똑하게 사업을 시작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합법적으로 세금 안 내는 청년 창업 세금 감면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제도 활용하셔가지고 다들 처음부터 똑똑하게 사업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초기 창업 여러분들을 위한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내용 많이 다 퍼드릴 테니까 미리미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